이렇게 브랜드가 지가를 올리는 좋은 예시가 돼요. 보입니다. 자, 하동관은요, 무려 저보다 몇 배죠? 두 배. 맞나? <laughs> 정도, 약 팔십삼 년 정도 된 브랜드예요. 야, 어마어마하죠. 지금 이 하동관은 삼 대가 이어져 온 맛집인데요. 미쉐린 가이드가 오 년째 지금 리본이 막 달리고 있고요. 입증된 맛집이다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. 지금도 살짝 보니까 점심시간이 살짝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안에 사람이 꽉 차 있거든요. 우리 한국인들은 넓은 국그릇에 어, 국물을 넣고 밥을 말아먹는 문화가 익숙한데 외국인들은 그런 게 굉장히 익숙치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탕밥 문화를 즐기려고 외국인들이 지금 하동관에도 어, 많이 즐겨 찾고 있다고 합니다. 단 어, 최근에 우리 엠지들 사이에서는 사실 조금 안 좋은 소문도 돌았어요. 왜냐면 밥을 먹을 때 이제 뚝배기 문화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뜨끈뜨끈한 걸 먹는, 즐기는 문화가 있는데 여기 하동관 같은 경우에는 뜨겁지 않게 바로 먹을 수 있게 약간 미지근하게 나온단 말이죠. 근데 그거를 <laughs> 엠지들은 어, 왜 이렇게 미지근하게 먹어야 되냐, 따끈따끈하게 좀 먹을 수 없냐, 이런 의견도 있었고, 하동관이 사실은 암소 고기만 쓰기 때문에 비싼 재료잖아요. 그래서 점점 고기값이 오를 때 양을 줄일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. 근데 양을 줄이다 보니까 나중에는 더 줄일 수 없으니까 어떻게 했냐면 가격을 올려버렸어요. 그게 이제 이만 오천 원, 이만 원 뭐 이런 수준인데, 이 단골들이 표현하는 게 되게 웃긴 단어가 하나 있던데, 곱빼기 먹을 때 뭐 이만 오천 원, 뭐 삼만 원짜리 하나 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십오 공, 삼십 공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. 곰탕 한 그릇에 이만 원 이상의 비용을 들여서 먹어야 된다는 거, 그것도 엠지 세대들한테 조금 부담스럽지 않았을까, 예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제 건너편에는 지금 굉장히 고층 빌딩이 보이거든요. 거의 뭐 삼십 층 이렇게 보이는데, 저런 건물들이 주변에 이렇게 빼곡히 들어서 있는데 와중에 두 개 층으로 되어 있잖아요. 이천칠 년도부터 이렇게 한 자리에 지켜온 이 하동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부지가 딱 보아하니 사십 평대 후반 정도 돼 보이거든요. 이 정도 되면은 적어도, 아주 적어도 평당 삼억 이상이라고 계산했을 때 이제 백억이 훌쩍 넘잖아요. 사실 하동관이 지켜온 세월로 비하면 그렇게 비싸 보이진 않아요. 그래서 아마 지금은 뭐 팔진 않겠지만, 어, 앞으로도 더 오를 자리라고 보입니다. 네, 왜냐하면 하동관의 자리이기 때문에.